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시련의 탑 즐기고 계십니까? 저는 하루하루가 지옥인데요. 진짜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이 시련의 탑 증표로 구입하는 이 아이템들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결론만 말씀드리면 저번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아이템들 전부 하나씩 구입해보면서 창고 이동 여부라던가 뭐 기타 등등 확인을 했는데 간단하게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비한 변신 뽑기팩, 신비한 마법 인형 뽑기팩, 이거 두 개는 창고 이동 여부가 상관이 없죠. 퓨어 엘릭서 상자, 상자 자체는 창고 이동은 안 되는데 여기서 포장지 풀면 당연히 창고 이동 됩니다. 이건 구입해서 확인을 해봤고요. 1920개에 퓨어 엘릭서 2개에서 5개예요. 저는 2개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변신 마법 인형 각성서 조각 상자, 이것도 상자는 창고 이동 안 되는데 포장지 풀면 창고 이동 됩니다. 그리고 종합코인 상자 창고 이동 안 되고요. 희귀 변신카드 상자, 희귀 인형카드 상자, 좋은 그거 안 나옵니다. 합성했을 때 나오는 거 있잖아요. 다크나이트라던가 뭐 이런 것들. 그런 변신과 그런 인형만 나온다는 거. 그리고 악세들 전부 창고 이동 안 되는데 포장지 풀면 창고 이동 됩니다. 보시다시피 포장지 풀면은 이렇게 창고 이동 된다는 거. 그리고 숙련 옵션 변경 티켓 창고 이동 안 됩니다. 그런데 이 티켓 같은 경우는 삭제 기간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갖고 있으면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한 캐릭터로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놓는 편인데 내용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축복 보여주면서 창고 이동 안되고 수호석 제작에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드래곤의 성수 창고 이동 안되고요. 먹을 캐릭터로 구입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간 충전석 상자 창고 이동 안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충전석이 이벤트예요. 이벤트. 라바 충전석도 이벤트가 붙어져 있습니다. 사용할 캐릭터로 구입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련의 탑 성장 물약, 이것도 잠깐 하나 구입해 볼게요. 창고 이동 안 되네요. 그리고 성장 지원 상자, 이것도 창고 이동 안 됩니다. 전강, 방강, 진주 3개 나오는데 전부 창고 이동 안 돼요. 원래 방강이랑 전강 같은 경우는 창고 이동이 된다, 그런 이미지가 강한데 이거는 창고 이동 안 됩니다. 지금쯤 증표가 2000개 정도 쌓일 때가 됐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것저것 구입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미리 정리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내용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1영상 힐러씨 수정 2개랑 썬더 한방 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1수정을 사용하고 있단 말이죠. 1수정. 진짜 욕심 없이 3까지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1. 1은 쉬워요. 그리고 2도 불가능은 아니죠. 2. 좋습니다. 이것도 헉!
원래 같으면 2수정을 끼고 1수정을 지르겠지만 저는 두 개 다 3수정을 도전하겠습니다. 둘 중에 하나는 뜨기를. 3. 빠르게. 아, 진짜 아깝고요. 썬더도 한방 갑시다. 제발. 썬더! 아쉽다. 나 제발 저 컬렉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로. 뭐 올라갑니다. 어? 몽크가 없네요. 몽크가. 나 근데 왜 플레임통이 안 나오죠? 플레임통만 나오면 근댐인데. 이거 몽크 나오면 대박이네. 합성에 실패는 했지만 그래도 컬렉 나왔으니까 저는 해피엔딩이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아쉽지만요. 해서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편안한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